네.
여보세요.
네네.
전화해달라며, 달고.
<laughs> 어때요, 느낌이?
아, 되게 부드러워졌는데?
그죠?
예.
나가는 것도 부드러워지고, 항속 주행도 좀 길어지고.
응.
네.
전에보다,
네네.
단 것보다, 뛰고 한번 운전하고 싶어.
네. 아, 그 내가 말씀드린 대로, 뭐 넉넉 잡고 한 달 정도 타시다가, 그거 한번 제가 찍찍이로 돼 있다 그랬잖아요.
예.
고스트팩이. 그 찍찍이를 딱 떼고, 또 한 며칠 타보세요. 차 안 나가서 답답해질 겁니다. 차 바보 돼요. <laughs>
처음에 이거, 우리 쉬었다 가고 그러면, 조금 둔한 맛이 있었잖아요.
네네. 그렇죠, 그렇죠.
그게 좀 없어졌어.
그러니까요. 뭐 붙이기 전까지는 정말 이거 엔진 디자인 커버에 붙였다고 차가 뭐가 틀려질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, 타보시면 다 그렇게 느끼세요. 네.
그래서 한번 해봤어요.
네, 더 타보시고 또 전화 주세요. 계속 조금씩 계속 좋아져요.
더 달아야 되는 거야, 또?
<laughs> 아니 뭐 그거 달고 싶은 거는 고객님 판단이시고요. 대부분이 6장 했다가 대여섯 장 했다가 6장 더 추가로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. 그거는 천천히 판단하셔서 하시면 돼요.
알았어.
<laughs>
I see you.
네, 고맙습니다. 네. 사장님.
네, 사장님.
네네. <laughs> 식사하셨어요?
네, 먹었습니다.
왜요, 또?
<laughs> 역시 사장님 때문에 웃습니다, 진짜.
<laughs> 왜 또? <laughs>
아, 첨가제.
예, 연료 첨가제.
음, 네, 너무 좋네요, 이게.
예. 아, 엔진오일 첨가제 넣었었죠, 참. 엔진오일 첨가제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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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거 되게 좋아요. 예,
이게 계속, 이게 저는 이제 업그레이드를 많이 해서 이제 버무려지니까, 오, 지금 튀어나가는 게, 더 좋아졌어.
예, 예, 예.
더, 이제 적응했나 봐.
그렇게 된다니까요.
아, 네. 그래서, 고스트팩, 그때 3년이라 그랬는데 좀 더 오래 갔으면 좋겠다.
그게, 예, 네네.
아,
고스트팩 좀 더 달았으면 좋겠다고요?
네. 아니, 그게 아니고, 이제 그 유통기간이 한 3년 정도부터는 조금 효과 떨어진다고 그때, 사장님 그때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, 좀 더 길어졌으면 좋겠네요.
네네.
<laughs>
지금 뭐 어차피 우리가 개발을 해서 그 안에 물질 자체는 변하거나 그러는 건 아닌데, 그래, 암만 해도 그 포장지가 열에 강하고 한다고 하더라도 그런 것 때문에 말씀드린 거지 안에 내부적인 그 물질의 변화는 없어요.
네, 네. 아, 그래요? 네.
네네네. 그러니까 가끔 열어보시고 뭐 이상 없으면 5년이고 10년이고 쓸 수 있어요.
음,
저희 제품들은 다 그런 거잖아요.
네. 그래서 제가 라파 광고 모델 소리질러 거기에 딱 이게
네네.
<laughs> 광고 모델. 맞습니다.
네네. 아무튼, 연휴 때 어떻게 하세요?
네.
내려가세요? 어떻게 하세요?
아, 연휴는 저희 추석 전날하고 당일날 이틀만 쉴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러시구나.
일해야죠, 그거. 지금 어디 가지도 못하잖아요, 코로나 때문에.
그래. 네, 알겠습니다. 그럼 차 마시러 한번 갈게요, 사장님.
아, 언제든지 들리세요.
네네, 알겠습니다. 늘 감사합니다, 사장님. 아,
아이, 별 말씀을요. 고맙습니다.
네네, 감사합니다, 사장님.
네, 명절 잘 보내시고요.
네네.
네.